자, 23강의 Gateway 시작해 봅시다. 자, 여기는 환경 위험 요인. 자, 개인이 피하기 어려운 유해 환경 요인에 대해서는 사회적 대응이 필요하다. 이게 이 글의 핵심 내용이야. 자, 본문 가봅시다. 자, environmental hazard. 환경적인 위험은 include 포함한다. 생물학적, 신체적, 화학적 위험들을. 자, 이때는 누굴 얘기하는가? 위험이야. 대명사지. 뭐와 함께? Along with the human behaviors. 인간의 행동과 함께. 자, 수식 어떤 행동? Promote or allow exposure. 촉진하거나 허용하는 노출을 촉진시키거나 허용하는 그런 인간의 행동과 함께. 오염의 노출을 얘기하는 거야, 이게. 자, 이거 빈칸 괜찮지? 자, some environmental contaminants. 자, 어떤 환경적 오염 물질들은 are difficult, 어렵다. To avoid, 피하기에. 자, 괄호 빼고 우선 in these circumstances, 이러한 환경에서 exposure is largely involuntary. 노출은 주로 비자발적이다. 자, 이것도 빈칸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여기 볼게. 비자발적인 그런 그 오염 뭘 얘기하는 거야. The breathing of polluted air. 오염된 공기의 호흡. The drinking. 자, 마시기 하고 chemically contaminated public drinking water. 오염된 공공식수의 마시기. 화학적으로 오염된 공공식수 마시기. Noise in open public spaces. 자, 열린 공공장소에서 소음 이런 거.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reduction or elimination. 감소 또는 제거는 of these factors, 이러한 요소들의 may require societal action. 사회적 조치가 필요할 수도 있다. 자, 이것도 빈칸 괜찮아. 특히 이 단어가 중요한 거지. 자, 뭐와 같은 사회적 조치야? Public awareness, 공공의 인식, public health measures, 공공의 건강 조치와 같은 이런 사회적 행동이 필요할 수도 있다. 자, 됐지? 자, 다음. 자, in many countries, 많은 나라에서 the fact, 그 사실은 that some environmental hazards are difficult. 어떠한 환경적 위험이 어렵다는 사실은 to avoid, 피하기에 at the individual level, 그 개인적 수준에서 이런 사실은 is felt, 느껴진다. 자, 수일치, fact가 주어기 때문에 단수, 그 다음에 태도 기억해.
느껴진다. 수동이야. To be more morally egregious. 더 도덕적으로 뭐하게? 매우 나쁘게. 더 도덕적으로 매우 나쁘게 느껴진다. 뭐보다? Those hazard. 그러한 위험들보다. 어떤 위험? That can be avoided. 피해질 수 있는. 그지? 그 다음에 요것도 있잖아요. egregious도 꼭 외우시고 단어. 그 다음에 얘는 태, be 플러스 pp. 얘도 태지, 수동태. 자, have no choice but to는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자, drink water. 자, 물을 마실 수밖에 없다는 것은 동명사 주어지. Have no choice but to 뭐뭐 할 수밖에 없다. 물을 마실 수밖에 없다는 것은 contaminated with very high levels of arsenic. 매우 높은 수준의 비소로 오염된, 자, PP지? 수식합니다. 이걸 마실 수밖에 없다는 것이 또는 being forced 강요받는다는 것이 해서 or로 주어가 두 개야. 이렇게 being forced to passively breathe 수동적으로 호흡해야만 한다는 것은 in tobacco smoke 담배 연기를 in restaurant 식당에서 outrages people 사람들을 매우 화나게 한다. 화나게 하다야. 뭐 더 뭐보다 the personal choice 개인적 선택보다 더 화나게 한다. 자, 뭐에 대한 선택이야? Whether an individual smokes tobacco. 개인이 담배를 필지에 대한 개인적 선택보다 더 화나게 한다. 그치, 내 선택이 아니니까. 자, these factors, 이러한 요인들은 are important, 중요하다. When, 뭐 할 때? We consider, 우리가 고려할 때. How change happens, 어떻게 위험 감소의 변화가 일어날지를 생각할 때. 우리가 어떻게 위험 감소의 변화가 일어날지 생각할 때 중요하다. 자, 됐지? 자, 여기까지.